실패가 없겠는데?
한번 속아봐?
속는 거지.
이걸로 일본어 공부하면 개쩔지 않을까? 답은 정해져 있다는 것이야.
이 자식?
여기서는 A 눈썹이 안 보여.
눈썹 있어요.
드랩이 나올 것이다.
내 말을 꺾었어 지금. <laughs> 우와. 예쁜 거 많다. 고조도 있네?
아, 그러네.
관심이 없네? <laughs>
우와, 이거 짱 신기하다.
여기 그런 데 파는 거보다 포스터. 싸다.
타일러보다 싸다. 몇 센치야?
나 이거 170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당신 164쯤 아니세요?
왜? 몇이에요?
그래 160, 너 170이랑 별로 차이 안 나네.
몇이나요?
<laughs> 눈이 막 뱅글뱅글 돌아가?
눈이 막 뱅글뱅글 돌아가?
그때 나 거의 멈춰있어.
안 보시는구나.
볼 시간이 어디 있었어? 주말에도 너랑 있었는데.
그래서 직장인은 안 돼.
<laughs> 또 직장이 또.
15,000원이네. 피닉스보다 싸다.
아, 싸다. 8시에 영업 마감한다는데?
브라더 굿즈. 2층으로 올라가 주세요. 스쿠나다. 내 세 번째 남자친구.
우와.
세 번째.
오케이, 세 번째? 나 진짜 이 친구 진짜 좋아했는데. 브릿지 봐. 진짜 재밌단 말이야. 여자애 하나가 바람이긴 한데.
바람 핀다고?
바람.
나 인형 그만 사야.
<laughs> 갑자기 문득 생각이 들었어?
아, 나 필통 사야 되는데.
이제 일본어 공부를 하는 함다인씨. 또 거울이 아니죠?
거울이 아니야. 왜 봐.
아, 이건 괜찮다.
32,000원인데?
아, 개비싸네?
근데 진짜 주인공이 제일 인기 없어.
그런 거 같아. 동글동글 이거 돌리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 표정 막 굳으지. <laughs>
브라더 굿즈 가챠. 오, 나루토. 예. 예친디. 하이큐. 주술회전 한 개. 딱히 없는데? 돌리는 가챠랑 우리랑 안 맞나 봐.
맨날 없어?
응. 실패가 없겠는데?
아직 안 샀어.
이제 살 예정?
아, 고르기밖에 안 했어. 애니세카이 가서 사.
아, 그래야겠다. 이것도 랜덤일까?
대체적으로 세로로 된 게 해장인 것 같지 않아?
그치?
그땐 여기가 되게 뭐가 많다고 생각했지.
없는 것 같아? 이제 많이 봐서 그래. 하도 가챠샵만 돌아가지고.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미러래. 마그넷 미러라는데?
아니지 않을까?
어? 마그넷 미러는 이런 거라는데? 그럼 이게 건너편이 미러야 되는데?
붙이는 건가 보다.
이렇게 한번 속아봐?
응. 원래 속는 거지.
이걸로 일본어 공부하면 개쩔지 않을까?
그치?
고조사토로 할까? 토로 개토 할까?
고조가 낫지 않을까?
근데 왜 게토의 마음이 강한지 모르겠다.
그렇다면 게토를 사야지. 마음이 가는 대로 하자.
답은 정해져 있다는 것이야.
그러니까. 이 자식?
고맙네.
오케이. 너는 일본어하고 나는 <laughs> 영어하고.
오늘은 많이 안 샀어요. 이게 실패가 없었어. 캐릭터 중에 실패가 없었어. 다 좋아하는 캐릭터여가지고. 이것은 진짜 마그네틱 거울이지.
근데 애기야, 여기서는 애기 눈썹이 안 보인다? 여기서 혹시 보여?
안 보여. 눈썹 있어요. <laughs> 하나밍이야.
거울이야?
거울이야. 보여. 나 이거
<laughs> 어떻게 보라는 거야?
거짓말은 하지 않았다. 3,800원. 3장 들어있다 그랬나? 한 장인가 보네요. 네, 희망사항이었던 것 같아요.
왜? 왜?
와, 3장 맞나 봐. 2장인데? 간다. 아이토. 젤리. 아, 이거 체인소맨. 오, 얘는 저 안 좋아해요.
어디다 던지는 거야 지금?
이 사람 좋아요. 근데 얘는 왜 화장실에 있는 거야? 이거는 1,500원이어서 2개 샀어요. 오! 좋아, 좋아.
예쁘다 근데. 왜?
판다가 나왔어.
왜 이거 판다 계속 꾸준히 나온다?
메인 선생님.
열심히 정리 중. 판다한테 인기가 많네.
나나미.
나나미.
안녕.
과연 나올 것인가 안 나올 것인가?
두근두근.
잠깐만. 이상한 거 하나 본 거 같은데? 빨간색? 아닌가?
혹시 빨간색이 불타?
기분 탓인가? 약간 그래 보였어. <laughs>
오, 오늘도 공주는 안 나오겠는데?
저기요. 내 마음을 꺾었어 지금. 잠시만.
어? 공주가 드디어 나왔어.
드디어 공주. 근데 솔직히 왕자님과 함께 있으면 의미가 없는데?
오, 오, 오. 공주가 나왔어.
라푼젤 잘하는데? 어!
오, 뭐야. 브렐 없잖아.
별로다. 이거 하나 살았어.
하나 살았으니까 다행이다, 야.
뭐였지?
브랜드 안 나왔으면 됐어.
그래, 오늘은 브렐과 운명이 아니었던 걸로.
왜 울고 있죠?
나나미가 죽어. 안 돼. 여러분, 주술회전 보고 있는데 고조가 안 죽는다고 하길래 확인하러 왔거든요? 근데 28권이 없어.
이게 진짜일 리 없어.
확인할 길이 없네. 여러분, 28권이 한국에 안 들어왔대요.
안광이 없어요.
이것 봐, 너.
루.
잠깐만, 뭘 줄 뭐야? 가자. 짜잔.
두근두근.
누구지? 본 적은 있어.
누군지 모르시네. 오케이, 오케이.
본 적은 있어.
두근두근.
너 내 안광을 되찾으려고 혹시.
<laughs> 나중에 줬나봐. 그래서 일부러.
오!
어, 누구야?
네코마짱.
네코마짱?
네코마의 대장 있어.
응. 최애야?
네코마에서 최애.
오.
귀여워. 새로운 애들이야, 오늘 둘 다.
오케이.
야.
<laughs> 귀여워. 안광을 찾았어요. 울다가.
바로 달아.
그 자세는 뭐죠? <laughs> 유연하시네요?
멋진 자세.